우리 멤버십 첫 번째 종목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오스코텍 이만 삼천오백 원 밑으로 들어가셔라. 이만 삼천오백 원이면 여기입니다. 이만 삼천오백 원. 다 체결되고 올라가고 있어요. 어, 단타 뭐 삼 퍼센트 지금, 음, 이상 나오고 있고 스윙도 가능하죠. 일단 일봉상으로 한 이만 육천 원까지는 올라가 줄 수 있는 자리가 있는 종목입니다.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이런 낙폭과대가 나오면 뭐라 그랬어요? 첫 번째, 뭐, 뭐 확인하라 그랬습니까? 거래량. 거래 쥐똥만큼 빠지죠. 이거는요, 음, 뭐 내일 더 빠질 수도 있어요. 내일 더 조금 더 내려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거 지금 백만 원 한다 그러잖아요. 이거, 이거 한 이십만 원 정도 오늘 진입 가능해요. 내가 백만 원을 한다라고 했을 때 하한가에서 이십만 원, 요거 내일 만약에 이렇게 살짝 눌려서 여기 얼마입니까? 한 삼만 이천오백 원 정도 아래에서 내가, 어, 한 번 더 사겠다 계획 가지고 하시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러고 나서 손절은 이만 사천오백 원 정도 보시면 되겠어요. 해보실 분들, 어, 손절 잡고 이건 해볼 수 있는 낙폭과대입니다. 그래서 계획을 오늘 뭐 지금 다 들어가면 안 돼요 하실 분들 하한가에서 이십만 원, 그리고 애가 내일 밑으로 한번 조금 더 내려오면 거기에서 나머지 비중 팔십 퍼센트 들어간다. 계획 세우고 하셔야 됩니다. 자, 비플라이소프트 천칠백육십 원 밑으로 들어가셔라. 위로 치지 말고 반드시 아래에서 잡으셔라. 위로 치지 말고 아래로 잡으세요. 아래에서 잡으세요. 드린 건데 얼마? 천칠백육십 원. 딱 저가 천칠백육십 원 찍고 올라가는 모습이에요. 자, 잡으신 분들 축하드리고 뭐 단타 수익은 나오고 있는데 스윙도 가능하니까 드렸겠죠. 그지? 여기 한 천팔백삼십 원? 사십 원? 여기 종가 얼마입니까? 어, 삼십 원이네. 여기 아마 뚫어줄 때 조금 슈팅이 나올 수 있어 보이는 자리여서 드린 겁니다. 비플라이 잡으신 분들도 수익 축하드립니다. 자, 보세요. 애도 신규 상장 이후에 상장가가 깨지니까 어떻게 됐어요? 쭉 빠졌죠. 얼마까지 빠졌습니까? 애도 평균 육십사 퍼센트, 육십사 퍼센트까지 빠졌네요. 어, 더 빠졌네. 어, 육십, 어, 육십삼 퍼센트, 사 퍼센트. 그죠? 삼사육사. 여기에서 지지 못 받고 깨지니까 더 빠지는 거란 말이야. 그리고 나서 이제 거의 이제 뭐 바닥까지 빠졌다라고 보여지고, 여기에서 이제 공구리, 살짝 약한 공구리를 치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. 애 이제 슬슬 해볼 수 있는 겁니다. 내려가는 흐름, 흐름도 돌아갔고. 그러면 앞으로 이 종목은, 이 종목은요, 어딥니까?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는 팔천칠백오십 원만 안 깨지면 되는 거예요. 앞으로 이 종목은.
그래서 여기를 손절을 잡고 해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일단 일 차적으로는 한 만 천구백 원까지 올라갈 먹을 자리는 꽤 있어요. 어, 스윙 해보실 분들 가능합니다. 자, 오늘 아진엑스텍 잡으신 분들도 뭐 아침에 지금 단타 수익은 다 나오고 있어요. 아침에 제가 멤버십한테 아진엑스텍을 드렸어요. 아진엑스텍 만 천삼백육십 원 밑으로 어, 해보셔라. 오늘 소팔 종목이기도 하면서 일봉도 좋은 위치다. 근데 여기까지는 안 내려왔단 말이야. 안 내려왔는데 다시 아홉 시 이십사 분에 아진엑스텍이 소파리에 뜹니다. 이십사 분 언제입니까? 소파리 이 양봉 때 떴어요. 자, 팔오마 자리 뚫고 나오는 자리였고 소파리 뜹니다. 업그레이드에 뜹니다. 이때 잡으셨어도 수익 다 나오고 있습니다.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역사적 신고가 자리입니다. 역사적 신고가부터 쭉 내려오기 시작을 했어요. 뭐 여기서 나간 뭐 그런 건 아닌데. 그리고 나서 흐름 바뀌고 나서 지금은 어때요? 큰 그림에서 보면은 그냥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의 흐름이죠. 저점과 고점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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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 흐름이고요. 밑에서 거래 들어온 것들도 확인이 되고요. 또 최근에도 매집봉이 하나 섰네요. 거래 터진 음봉에 매집봉이 섰어요. 여기 앞전에 물량 찔러주는 매집봉이 나왔는데, 그리고 나서 보십시오. 거래 터진 음봉이 나오면은 돌아갈 확률이 높다. 근데 바로 잡아줬네. 이 얘기는 뭐다? 아, 요 정도 물량은 어느 정도 지금 해결이 됐다. 많이 모았다. 그동안 파고하면서 많이 모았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예, 스윙 가능하겠죠. 올라가면 어디까지입니까? 반등 나오면은 구천구백 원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어요. 그럼 손절은 어디예요? 손절 짧게 잡고 하면 되지. 장기 이평선 잡으시면 되잖아요. 사사팔 잡고 하셔도 되고, 얘는 올라가는 흐름만 안 깨지면 되거든요. 여유있게 팔천이백 원 잡으셔도 돼요. 팔천이백 원 또는 짧게 잡으실 분들은 사백사십팔 일선 잡고 하시면 되겠고, 손절은 짧고요. 어, 올라가면은 또 먹을 자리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. 알피바이오 보시면요, 상장 이후에 쭉 빠졌습니다. 신규주 상장가가 깨지면 삼사육사 많이 빠졌어요. 그동안은 계속 내려가던 흐름이었다가 최근에 흐름이 바뀌었어요. 물론 여기에서 밑에서 한번 어, 힘이 들어왔지만 요 자리가 깨진 겁니다. 요 자리가 깨지면 안 되는 건데 깨지고 나서 대칭으로 빠진 이후에 지금은 다시 여기에서 바닥권을 만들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지금은 저점이 높아지면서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죠. 요 흐름만 안 깨지면 됩니다. 알피바이오는 손절 짧아요.
팔천칠백 원만 안 깨지면 되겠고요. 이 종목 반등 나오면요, 일 차적으로 한 만 천 원까지 올라갈 자리 있습니다. 해보실 수 있겠죠. 근데 물량이 많지가 않다. 그래서 너무 많은 금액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. 너무 많은 금액 들어가시면은 나중에 못 팔아. 소액 정도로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일단 어 뭐 공부용으로 보자 그러면 밑에서 이제 거래 들어오면서 매집봉 들어오기 시작했고, 저점 올라가고 고점도 올라가고 있어요. 어, 우상향의 흐름으로 바뀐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스윙을 해보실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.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열 시 삼십사 분에 드렸습니다. 열 시 삼십사 분에 십오만 구천 육백육십오 원 요때, 자, 단타는 오늘 시가 손절 잡으시고 일봉상 스윙으로 보는 손절은 십오만 이천 원이다. 지금부터 바로 진입 가능하시다. 뭐 밑에서 약간 좀 분할하신 분들은 뭐 수익 더 나오고 있을 거지만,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멤버십 분들 나 있다. 다시 장기 이평선에 회복한 모습, 앞에 매집봉들이 있어요. 요 자리는 해볼 수 있는 자리다. 스윙으로 해볼 수 있는 자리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일 차적으로 이평 때리기 가능한 종목이다. 그러면 이 종목은 손절이 어딥니까? 요 앞에 기준봉 시가 이천삼백오십 원만 안 깨지면 되겠죠? 여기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다. 일 차적으로 사사팔 이평 때리기 좀 더 가주면은 삼천이백 원까지 올라가 줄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지금 보시면 엠디에스테크가 흐름이 바뀌었어요. 이 내려가는 흐름이 바뀌고 지금 요 박스권 뚫은 이후에 어 지금 위에 있는 모습인데, 엠디에스테크는 요 흐름 손절을 잡기에는 손절이 길단 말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를 하신다라 그러면요, 천칠백칠십육 원을 손절 잡고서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럼 고점도 높아졌어요. 요 흐름이거든요. 저점 고점 높아지는 요 흐름인데, 애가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올라가느냐 내려왔다 가느냐, 내려왔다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올라가도 요만큼 내려가도 요만큼, 뭐 그렇게 썩 메리트가 있는 자리는 아니에요. 보통 우리가 손절이 좀 짧고 먹을 게 큰 거, 그게 좋은 거잖아. 근데 애는 지금 약간 좀 반반자리란 말이야. 내려가도 요만큼 올라가도 요만큼 요거기 때문에 좀 내려왔을 때 내려와주면은 어? 요 밑으로 내려와주면요, 한 천팔백육십 원 요 밑으로 내려와주면 손절은 짧아지고 올라가면 먹을 건 커지는 이런 자리가 되기 때문에 좀 기다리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렇게 딱히 메리트가 있진 않다.